I'm a king without a kingdom. La la la. I'm a mother without a home for my childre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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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m a lover without a lover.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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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m a foolish cloud of the world. I'm a foolish cloud of the world. I really wish I could believe in your sweet, sweet lies. I close my eyes and tears are falling. I really wish I could live alone with no one at all. I close my heart and dreams are tumbling down. So.
부러졌음. 또 사야 돼. 역시.
감사합니다.
먹어봐.
내용물 다 먹었어.
한 입씩 먹어봐.
잘라가지고 구워주시면 되세요.
이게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야. <laughs> 지글지글 자글자글. 등심은 1분 뒤, 안심은 30초 뒤.
한 거 아니야? 오. 오. 고기 먹는 남자.
미디움이면 지금입니다.
오빠는요?
난 웰던.
리오는?
어이씨, 이거는 쇠고기인데?
나래요. <laughs> 나 지금이야 나야. 나 먹을게. 공평한 사람이다. 되게 맛있게 나와 지금.
됐어. 이 사람이 너무 작네. 이 사람은 이것까지.
뼈채 뜯어야 돼.
나 제일 작은 거 먹을게.
한 입만!
5초 뒤에 온다 반응. 안 뜨거워? 괜찮아?
맛있겠다. 리오 초코 먹고 싶다고 그래서 초코 해왔죠.
우와.
그렇지.
이렇게 한가한 시간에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오늘 아침입니다. 아까 사온 로티세리 아포가토 박박 할머니가 내렸던 거 사봤어요. 오늘 진짜 정신이 없었던 게 얼마나 기초적인 실수를 했냐면 이렇게 지금 콩을 골라내거든요. 짜란, 대형 사고. 이를 벌려서 만드는 타입인 것 같아요. 신지와 함께 먹는 메론 빙수.
근데 뭐 어디서 샀어?
그거 내가 그냥 담아놨어.
아니, 처음에 사왔었잖아, 예전에.
아, 얼음집에서 시켰어. 나한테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는데 계속 족발 얘기를 하셔가지고 족발 먹자 했어.
뭐예요? 이거 촌족이에요?
아니야, 그냥 딱 생각이 난 게.
족발.
족발이 생각이 났어요?
이것은 엽떡. 코알라찡이 먹고 싶다고 해서 사왔습니다. 코알라가. 계란탕 이것도 세트야?
응, 세트 시켰는데?
풀피스.
주먹밥.
주먹밥. 얘는 튀김.
튀김.
이렇게 먹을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풀샷. 중국 당면이 먹고 싶었는데.
중국 당면은 없어. 그냥 당면만 있어, 그리고.
그래?
먹을만 하지, 그래도.
추가되지 않았어?
어떤데, 메뉴?
아, 맵다, 엽떡.
매워? 많이 매워? 참을 수 있지. 이거 불닭볶음면보다 안 매운 거야.
아, 계란탕이 맛이 없네.
심심하게 먹어.
그래서 잘 어울리나 봐.
이거 먹다가 이거 원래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 이거?
나는 토요일 날 그랬잖아. 그리고 어제 또 슬램하고 쳐 놀았잖아. 그래서
그 다 나이 드신 분들이 무슨 슬램을 했어.
언니에게 신세계를 경험시켜줬지. 난 잘 못하는데 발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사람들이 눈 짜서 그랬단다.
현상이도 슬램 좋아하던데.
소란이 난 되게 멋있다고 느낀 게 소란 다음에 잔나비였어. 무대 스테이지가 두 개 나눠져 있어. 이만큼이고 잔나비 이만큼 지금 그러니까 빨리 소란이 공연이 끝나야 잔나비 공연이 시작되고 또 주최 측 실수로 소란 공연 딱 시작할 때 잔나비 그 사운드 체크하는데 그 켜진 거야, 앰프가. 잔나비 노래가 확 나온 거야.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환호했어. 나 같으면 좀 기분 나빴을 것 같은 거야. 난 소란 공연이 처음 봤거든? 끼쟁이라서 엄청 막 데이브레이크 같았어, 솔직히 느낌은. 아, 오늘 공연 콘서트 같이 해드리겠다고 막 그랬어, 처음에. 야, 데이브레이크 진짜 같다고 느낀 게 써니 막 이거 있잖아. 근데 이거는 북유럽 댄스인데 안 따라하면 진짜 재미가 없다고 하면서 그 노래에 맞춰서 이제 춤을 추는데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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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는데 처음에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옆 사람 한 번, 앞 사람 하면 뭐 안녕할 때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하고 뒤에도 하고 안 하면 안 된다고, 안 하면 노래 시작 안 할 거라고 해가지고 다 어쩔 수 없이 또 이 메인 스크린이 있으면 여기 잔나비고 여기 소란이야. 그러면 우리 가운데 있었어. 그래가지고 보다가 소란 보고 재미없으면 바로 잔나비 줄로 쓱 합류하려고 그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점점 홀려가지고 어느 순간 나 우리 두 번째 줄에 서 있는 거야. 사람들이 계속 잔나비 본다고 빠져나가니까 우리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았다가 가운데 메인으로 들어간 거지? 하이파이브도 하고 춤도 추고 막 이렇게 문환이랑 나랑 막 댄스도 하고 노래도 하고 되게 재밌었어. 소란 공연이 제일 좋았어. 소란 공연 보고 있는 사람들보다 잔나비 공연 기다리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거기서 막 엄청 환호가 나왔어. 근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꿋꿋하게 노래를 다 마치고 그런 모습이 너무나 감격이었어. 8시에 몽니가 딱 왔으면 진짜 너무 좋았을 거야. 왜냐면 뚫어주는 라인업이 없어. 다 그냥 감미로. 진짜 점점 인디밴드가 쓸데가 없는 것 같아.
또 돌아올 거야. 돈.
그때까지 건강했으면 좋겠다, 우리 오빠들. 진짜 짜증나는 건 코알라가 지금 제 뿌뿌 세볐어요. 세벼서 저렇게 <laughs> 저를 밖에 하고 있어요. 아, 짜증나.
드셔보시죠.
영주?
응. 꽃게도 있고, 조개도 있고. 듬뿍듬뿍해요. 오, 소라. 되게 이뻐서 찍어보고 있어요.
사랑했던 날보다 아픈 날이 더 많았다고 쉽게 말하지
아, 이 노래는 언니가 불러야 잘 어울리는데.
남편이 그 영상 보고 엄청 웃었어.
<laughs> 저희 목적지는 왕산 마리나입니다.
소리 질러!
왕산 마리나. 예. <laughs> 지금 한콩인데요. 한콩에서 출발해서 왕산 마리나 고고!
237km밖에 안 됩니다.
휴게소에 일단 들렸어요.
저것도 다 나눠 먹어요.
와, 이거 메뉴 구성이 되게 좋네.
뭐
간장이 없는데?
요거 두 가지는 크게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그대로 주는데 얘는 그냥 딱 하면 나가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오케이. 저도 이런 거 처음이라.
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다 많이 넣어야 돼.
건전지 넣었어요? 내가 들어줄게. 우와.
맛있어. 맛있어.
아저씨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다. 한번 해봐. <laughs>
저기 가서 하자.
그래.
해수욕장.
그래, 가자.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
야호, 신난다!
비눗방울 보고 싶다.
비눗방울?
문 열고.
뿌뿌, 신난다!
일로한테 다 가겠지.
<laughs> 와, 바다다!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떡떡면 투어 2탄.
빵!
잘한다.
사랑하게.
준비 중. 이분은 건반 오동주님, 허책님, 엔든, 기타분은 뭐죠?
엔든.
누구죠? 까리한 친구님, 허책님, 데뷔부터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다 빠졌어. 헤비포터도 빠지고, 친구도 빠지고,
상의하고 있는 허책과 친구.
또
문제가 생겼나 봐.
잘생뿜.
누르고.
왕산 마리나 리조트. 왕산 마리나 리조트를 찍고 와야 되는데 내비게이션에 마산 왕리나를 찍고 와가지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늘 같은 밤이 그대를 나의 품에 가득 안고서 멈춰진 시간 속에 나 그대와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 Yeah! 머물고 싶어. 1, 2, 3, go!
좋습니까? <laughs> 저 비눗방울로 초치기, 딴 거 찍기. 아쉬우다. 해가 집니다. 졌나? 졌네.
줬어.
해진 지가 언젠데. 딴소리 하고 있어. 저희는 군산 가고 있어요. 소소한 행복.
왜죠? 왜 이렇게 오늘은 기분이 나쁘지 않죠?
관객은 더 없었는데.
진짜. 근데 또 재밌었어.